저는 눈썹 문신을 한 지 1년 4개월 만에 다시 하게 됐는데요. 다치면 상처가 잘 남는 켈로이드 피부라 걱정이 많았던 편이에요. 그래서 상담 때 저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는 곳으로 골랐습니다. 이번 두 번째 받은 문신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눈썹 문신의 종류는 어떤 게 있는지, 눈썹 문신 과정과 통증의 정도, 그리고 철저한 시술 후 관리를 위해선 어떤 점을 조심해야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눈썹 문신 종류 3가지. 첫 번째, 자연 눈썹, 엠보 눈썹. 선으로 한 올 한 올 그려서 전체적으로 결이 들어간 모양입니다. 엄청 자연스러운 눈썹이고요. 하지만 화장을 하시는 분들은 결국 눈썹을 또 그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잔은이 없거나 반영구 눈썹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시술입니다. 두 번째, 콤보 눈썹. 1번의 자연 눈썹처럼 전체적으로 결은 다 들어가고 위에 머신으로 음영을 추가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또렷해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결이 보이게끔, 그리고 뒤로 갈수록 음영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섀도우 눈썹입니다. 수지 눈썹이라고도 하는데요. 브로우 펜슬로 살살살 그린 것 같은 눈썹이 됩니다. 그래서 탈각 후에 제일 예쁘게 남는다고 하고요. 시술 과정이 조금 오래 걸리고 섀도우로 칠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움을 완전 추구하시는 분들은 자연 눈썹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콤보나 섀도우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는 것도 추천드려요. 저는 처음에 콤보를 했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결이 강조된 자연 눈썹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1번을 골랐더니 뒤에 음영이 남아있어서 자연으로만 하면 그 잔은이 사이사이로 보여서 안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했던 것처럼 콤보를 결정했는데 괜히 아쉬운 거 있죠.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마취크림을 바릅니다. 두 번째, 디자인을 합니다. 꼼꼼하게 원하는 것을 다 말씀드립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이 없어도 걱정되는 것을 말해주면 됩니다.
오른쪽 눈을 많이 드는데 이게 조금은 너무 이렇게 된 느낌인 거예요.
음,
얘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대칭이 좀 안 맞는 느낌.
음, 음,
왜냐면 표정을 이렇게 쓰니까.
음.
세 번째, 선 모양 먼저 시작합니다. 선 모양을 낼 때 사각사각 소리가 많이 나요. 이 소리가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은 이어폰을 착용해 주시고요. 이때는 선을 긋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통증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잉크를 상처난 부위에 더 넣는 과정이에요. 이때는 좀 따갑습니다. 잉크를 다 넣고 2차 마취를 해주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음영을 넣기 전에 디자인을 한 번 더 체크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영기계로 우우우 넣을 땐 하나도 안 아팠어요. 그럼 끝! 재생크림만 발라주면 끝이 나고요. 짜잔 하고 났는데 모자 괜히 가져왔네 싶을 정도로 정말 최소한의 자극으로 잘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피부를 망치지 않는 관리법 go go! 3, 7, 14일을 기억하세요. 눈썹에 상처가 났다고 생각하시고 관리해주시면 되는데요. 특히 3일 동안 아물기 전까지는 눈썹 부위를 손으로 만지거나 화장을 하거나 사우나 등 비위생적인 공용시설에 가서 감염이 있을 법한 행위는 절대 삼가해주세요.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3, 4일간은 푹 쉬어주고 잘 나을 수 있도록 컨디션을 유지해줍니다. 이 시기는 딱지가 생기면서 가장 눈썹이 진해 보이는 시기랍니다. 세안은 가능하지만 자극적인 폼클렌징이 오래 닿는 것은 좋지 않아요. 물도 최소한으로 닿게 저는 해면을 이용해서 클렌징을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머리 감을 때 이게 있어 엄청 편했을 것 같아요. 매일 아침 저녁 제공받은 재생크림을 아주 소량씩 발라주었습니다. 저는 아침 세수 전에는 요거 재생크림을 살짝 바르고 폼클 세안을 했더니 방수 효과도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7일부터는 재생크림을 따로 발라주지 않아도 되는데요. 흰색 각질이 조금씩 생기며 떨어집니다. 이때 간지럽고 할 텐데 긁거나 억지로 절대 떼어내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게 그냥 냅두면 됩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진하다고 느껴졌던 게 이때부터는 너무 연해 보여서 탈입니다. 하지만 색이 안정되고 탈각이 다 될 때까지 긁지 말고 지켜봐주세요. 그리고 14일부터는 눈썹 화장도 가능한데요. 빈 부분이나 살짝 바꾸고 싶은 모양을 보완하기 위해서 리터치 예약을 하면 됩니다. 그때의 색은 어느 정도 안정된 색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보통 8개월에서 1년간 유지된다고 보면 됩니다. 이 주의사항들 잘 지켜서 우리 소중한 피부도 안전하게 시술받기 바래요. 여러분은 동안 얼굴을 만드는 눈썹 모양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제가 미리 과하게라도 그려보면 뭐가 어울릴 수 있는지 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 이미지를 가져가고 싶어서 여러 개를 해봤는데요. 근데 저는 정말 똥손이라 결과는 다 별로였어요. <laughs> 근데 하나 알게 된 건 너무 두껍게 하는 문신은 피하자는 거였어요. 일자던 굴곡이던 원래 내 눈썹 모양에서 크게 벗어나지만 않게 한다면 나중에 펜슬로 화장할 때는 여러 모양을 시도해볼 수 있으니까 화장할 때는 자유롭고 평소에는 또렷한 이미지로 눈썹 문신을 뽕 뽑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처럼 걱정이 많으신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자연스럽고 예쁘고 편한 눈썹 가지시길 바랄게요. 안녕, 다음 주에 또 봐요. 이번 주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